6장 농장 만들기. 활동 1. 동물이 짠 하고 나타나요. 네, 여기에 나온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고 직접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맵을 만들 때요, 서바이벌 모드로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플레이어 실내 권한은 당연히 연산자로 해야 되고요. 월드 유형은 무한맵으로 만들어 주세요. 근데 오늘 조금 녹지가 있는 평지로 가고 싶은데요. 이 맵이 랜덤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디에 떨어질지 몰라요. 그래서 조금 탐험을 해서요. 저쪽에 풀이 보이네요. 저 풀 있는 곳에서 오늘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합시다. 짠! 이렇게 평지까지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코드를 실행해 볼게요. makecode를 켜고요. 처음에 하는 일은 플레이어에서 다음 채팅 명령어를 입력하며 명령 블록을 가져옵니다. 이제 양을 소환해 볼 건데요. 채팅 명령어를 점프 대신에 양 소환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몹에서 소환 동물 위치를 잘 끼워 넣으세요. 동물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닭, 젖소, 박쥐, 오셀롯, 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양을 고를게요. 그리고 소환하는 위치는요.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가 있는 걸 보아하니 이게 상대 좌표입니다. 나를 기준으로 하는 좌표죠. 한 5칸 정도 띄어진 위치에서 소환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양이 공중에서 소환됐으면 좋겠어요. 이때는 높이를 조금 바꿔야 되겠죠. 이 높이를 뜻하는 Y값을 5라고 바꿉니다. 그럼 양이 눈 앞에 공중에서 소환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할 경우에는 양이 한 마리밖에 소환이 안 돼요. 그래서 양을 여러 마리 소환하기 위해서 loops에서 반복 몇 회를 가져올게요. 이것을 이런 식으로 끼워 넣어주세요. 이때 반복 횟수는 양이 몇 마리 소환될지를 의미합니다. 이것을 10마리로 하기 위해서 10회라고 바꾸어주세요. 이러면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마인크래프트에서 양을 소환해 볼까요? 짠! 이 녹지에서 양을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를 치고요. 양 소환이라고 입력하면은 양 10마리가 이렇게 뚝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이제 양 고기를 얻기 위해서 막 돌아다닐 필요 없이 이렇게 양을 소환한다면은 여러 고기를 쉽게 얻을 수가 있겠지요. 활동 1은 여기까지고요. 한번 연습해 보세요.
활동 2. 동물이 계속 늘어나요. 이번에는 이렇게 양을 일일이 소환하는 게 아니고 동물이 죽었을 때 자동으로 동물이 소환되도록 그러한 뭔가 마법 같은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아까 만들어놨던 이 양 소환은 밑에다 내려놓고요. 비슷하게 돼지 소환이라고 한번 만들어 봅시다. 돼지 소환, 몹은 한 마리, 이 닭이 아니고 돼지를 소환하고요. 위치는 5, 5, 5의 위치에 소환을 해봅시다. 이렇게 한번 만들고요. 이거는 잠시 내려놓읍시다. 이제 무언가 조작을 해야 되는데요. 돼지가 죽었을 때 돼지가 나오려면요. 돼지가 죽었을 때라는 조건이 있는 걸 찾으면 좋겠죠? 쭉 찾아보면 몹에서 여기 있네요. 뭐가 죽었다면 실행. 이것을 가져옵시다. 여기서 동물이 닭이 아니고 돼지가 죽었다면 실행을 해봅시다. 돼지가 죽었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돼지가 또 소환되면 좋겠죠? 몹에서 소환을 이 안에다 집어넣읍시다. 동물이 돼지가 소환되면 좋겠죠? 그 다음에 돼지가 소환되던 위치도 물론 상대좌표입니다. 이렇게 정해진 위치에서 내가 있는 자리 위치에서 소환되는 게 아니고 랜덤한 위치에서, 정해지지 않은 위치에서 소환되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위치에 가면은 랜덤 위치 선택이라고 있어요. 랜덤 위치 선택을 가져와서 여기 위치에다가 잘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상대좌표에서 이쪽 위치랑 이쪽 위치 사이에 랜덤한 위치가 선택돼서 동물 돼지가 소환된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위치 사이로 할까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로 하고요. 2에서 2로 합시다. 그럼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이 범위 내에서 랜덤한 위치에 동물이 소환된다는 의미예요. 근데 동물이 한 마리 죽었을 때 한 마리만 소환되면 더 이상 늘어나지가 않겠죠. 그래서 루프에 들어가서요. 반복 몇 회를 가져와서 넣습니다. 이것은 동물이 한 마리 죽었을 때 몇 마리가 소환되게 할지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반복 횟수를 2로 바꿀게요. 그러면은 두 마리씩 돼지가 새로 태어나게 될 거예요. 이제 마인크래프트로 가서 실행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 마인크래프트 평지에 왔습니다. 이 평지에서 양밖에 없네요, 아까. 그래서 돼지 소환이라고 하나 만들었죠. 돼지 소환을 하면은 여기 돼지가 생겼습니다. 이 돼지를 고기를 얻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죽여야 돼요. 그래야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돼지를 죽입시다. 돼지야, 내가 너의 고기가 필요하단다. 죽었어요. 그랬더니 고기가 나오고요. 돼지 두 마리가 이렇게 다시 소환됐네요.
고기 한 개 가지고는 배고픔이 없어지지 않으니까요. 돼지야 미안, 돼지야 미안 하고 죽이면은 돼지가 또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번에 새끼 돼지가 나왔네요. 귀여운 새끼 돼지. 이런 식으로 돼지를 일일이 소환하지 않더라도 간단한 코드를 통해 가지고 돼지가 자동으로 늘어나는 이러한 마법 같은 상황을 만들 수가 있답니다. 오늘 활동 2는 여기까지입니다. 한번 돼지나 양, 그런 말이나 이런 동물의 종류를 바꿔가면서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활동 3. 고기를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 이제 우리는 동물을 찾으러 다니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소환만 하면 뚝딱 나타나니까요. 그런데 고기를 만들 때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고기를 하나하나 사냥을 했어야 됐어요. 그런데 동물들이 자꾸 도망쳐가지고 고기를 사냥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면 좀 더 쉽게 고기를 만드는 방법이 없을까 해가지고 이러한 코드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먼저 채팅 명령을 입력하는 명령 블록을 가져와서 동물 소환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아까 활동 1에서 만든 것처럼 반복을 가져와서 반복 10회로 하고요. 이 안에 넣어서 양을 소환해 보도록 합시다. 위치는 똑같이 5, 5, 5로 할게요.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양만 소환하는 게 아니고 닭도 소환해 보도록 합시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를 하고요. 연결을 한 다음에 닭을 합시다. 또 밑에 젖소, 토끼, 토끼, 그리고 마지막으로 돼지를 소환하도록 합시다. 왜 이렇게 5가지냐면요. 마인크래프트에서 고기를 얻을 수 있는 동물은 이 5가지 동물뿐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5가지를 했어요. 그 다음에 소환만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죽일 때는 또 일일이 사냥을 하면서 다녀야 돼요. 그게 싫으니까요. 몹에서 죽이기를 합시다. 죽이기를 놓고요. 이제 어떤 동물, 특정한 동물을 죽여야 되겠죠. 몹에서 아래로 스크롤 내리면은 모든 동물이란 게 있습니다. 이것을 가져와서 여기에 넣습니다.
이제 뭘 먹고 싶은지가 궁금한데요. 우리 치킨이 제일 맛있으니까 닭고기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죠. 모든 동물 중에 닭을 죽일 거예요. 닭. 닭을 입력하면요. 동물 소환이라고 했을 때 동물이 잔뜩 소환되지만 그 중에서 닭은 자동으로 죽어서 고기만 나오게 될 거예요. 닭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지며 한번 마인크래프트에서 실행해 보도록 합시다. 짠! 이 마인크래프트 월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아까 만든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합시다. 동물 소환하면 어떻게 되는지. 네, 동물이 잔뜩 소환되고 나서 닭들이 죽어가지고 닭고기하고 깃털이 나왔죠. 아까 죽이기 한 동물은 닭뿐이기 때문에요. 다른 동물들은 그대로 나왔습니다. 고마운 닭을 익히지 않은 닭고기가 나왔는데요. 닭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지면서 먹어보도록 합시다. 이제 맛있는 치킨을 만들어 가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이제까지 배운 코드를 응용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